이 요나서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나옵니다. 요나서 그러면은 이 물고기 뱃속을 우리는 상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요나를 가리키는 성화도 보면은 이 물고기 속에서 이 요나가 거하고 있는 여러 가지 모습을 그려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동화 중에서도 이탈리아 작가인 까를로 콜로디의 그 피노키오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면 이렇게 코가 점점 점점 자라는 동화죠. 거기에도 보면은 이제 자기를 만들어준 이 나무 인형인 피노키오가 자기를 만들어준 제페토라는 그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목수를 떠나서 방황하다가 이 상어한테 잡아먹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상어한테 잡아먹혀서 그 안에 들어갔는데 막상 보니까 자기를 만들어준 제페토도 그 안에 같이 잡혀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만나게 되고 이제 무사히 그 물고기 뱃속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피노키오가 이 선한 마음을 갖게 돼서 이 어린아이가 돼서 제페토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그 동화 속 상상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살아나온다는 것은 동화에나 나오는 상상 속에나 벌어지는 일입니다. 근데 뭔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인용해서 사용도 했고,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요나가 그 일을 직접 겪게 됩니다. 우리가 상상 속에서나 있을 법한 일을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 그 바닷속에서 물고기 뱃속에 거하게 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 뱃속에 거한다는 것은 또 다른 이 신비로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요나가 물고기에게 잡아 먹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가 물고기에게 물린 게 아닙니다. 물린 것도 이제 위험인데 이 요나가 완전히 물고기에게 잡혀 먹혔다는 것은 그것은 더 이상 자기가 힘을 쓸 수 없는 문제 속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의 생명의 위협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스스로 살아날 방도가 없는 상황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게 물고기 뱃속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면 사람은 물속에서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물에 빠져서 나올 수 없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생명이 더 이상 연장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호흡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요나는 어디에 있냐면 바닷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바다에 빠뜨렸기 때문에 바닷속에 풍덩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오히려 자신이 물고기에게 잡아먹힌 그 고난과 위험의 상황이 오히려 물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요나가 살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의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위험과 안전의 양면성이 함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물고기 뱃속에 있었지만 요나는 그 고난 속에서 오히려 보호를 받고 하나님이 마침내 그 속에서 회개하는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 밖으로 뱉어 놓아서 이제 맨 처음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니느웨 성을 향하여 요나가 길을 걷게 하여 주십니다. 이제 요나가 니느웨 성에 도착했습니다. 유다의 이 이스라엘의 원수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는 니느웨 성에게 회개해서 회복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자신의 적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니느웨 성이 말씀에 보면은 3일 동안 다녀야지만 그 성을 다 둘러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의 크기가 요나가 회개하라 외치는 것을 3일 동안 다녀야지만 다 모두에게 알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에 보면은 요나가 며칠만 다니냐면 딱 하루만 외칩니다. 근데 저는 그 장면이 보입니다. 요나가 하루도 회개하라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니라 회개하라 이렇게 외쳤을 거예요. 왜냐면 싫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루도 억지로 한 건데 소리도 작게 냈을 거예요. 그렇게 3분의 1만 자기의 계획 속에서 이 성이 회개하지 않고 무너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은 소리로 작은 지역만 이 하나님의 뜻을 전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니느웨 성의 전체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왕까지 회개를 선포하고 왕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그 덕분에 니느웨 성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을 심판하시겠다, 멸망시키겠다 말씀하신 그 뜻을 돌이키셔서 이제 그 성에 이 멸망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요나가 한 행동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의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지금 요나가 화내고 있는 겁니다. 요나가 하나님 앞에 이 저항하며 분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니느웨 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용서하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참 사랑이 많으십니다. 하나님 참 너그러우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비꼬듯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성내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자기는 명분이 있어요. 니느웨 성은 우리의 원수의 나라이기 때문에, 타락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 성은 무너져야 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분노하며 외치는 것이죠. 니느웨 성의 타락을 저주하는 것이 마치 옳은 일을 행하는 것처럼 요나가 이야기하고 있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감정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니느웨 성을 평가하고 니느웨 성이 무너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뜻과 다른 하나님 앞에도 분노하며 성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성을 회복시키셔서 그 백성들을 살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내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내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세상은 참 의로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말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거를 갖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말하는 게 맞다고 주장하는지 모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교회에게 책임이 있다 그럽니다. 교회의 책임 중에 사회적 의를, 사회적 정의를 실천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받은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내가 선을 베풀며 또 연약한 이들을 도우며 가난한 이들에게 이 베푸는 것은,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을 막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소셜 저스티스, 교회가 사회적 의를 실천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아니, 착한 일을 해야지 왜 교회가 그걸 하면 안 됩니까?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수님은 한 번도 사회운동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오해예요. 오히려 예수님을 중심으로 군중이 모이려 했을 때에 예수님은 그들의 속마음을 알고 조용히 그 자리를 피하셔서 은밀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가난한 한 이들에게 너희들의 권리를 찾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사회적 권력에 맞대어 싸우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말씀 어디에도 그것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가난한 이들을 선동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이들에게, 그 연약한 이들에게 다가가셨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그들과 함께 거하셨고 그들과 함께 어려움을 당하셨지 그들을 선동하지 않으셨습니다. 더욱이 가난한 이들에게 이 땅에 빵을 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의 떡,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이 더 중요함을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권력과 재산이 오히려 너희에게 구원받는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해가 된다면 차라리 너희가 세상을 부러워하는 눈, 세상을 부러워하는 귀를 막고 만약에 손이 범죄한다면, 손이 하나님의 기준과 다른 것을 위하여 죄를 범하는데 쓰이고 있다면 차라리 그 손을 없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옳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땅의 권력과 재산과 이 땅의 빵과 이 땅의 물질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힘은 오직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육신을 입고 오시사 우리 가운데 참된 구원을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우리의 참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복음은 이 땅의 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땅의 연약한 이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선한 일을 베풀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선을 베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책임은 무엇인가? 교회의 책임은, 교회의 사명은 영혼 구원입니다. 구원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우리 갈보리 교회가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에 니카라과 땅을 밟으면서 함께 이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이 VBS를 통하여서 아이들에게도 전하시고 또 뭐 머리도 깎아주고 안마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또 영어도 가르쳐주고 컴퓨터도 가르쳐주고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잠시 쉼을 가지면서 식당에 갔어요. 근데 우리 권사님 중에 권사님들은 식사를 못 하세요. 왜냐면 식당에 있는 점원들한테 전도하느라고. 그래서 오셔서 목사님, 목사님 전도했습니다. 우리가 공항에 가서 이제 공항에 이제 들어가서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비행기를 못 타요. 공항에 있는 직원들한테 복음 전하느라고. 요번에 갔을 때 그 선교사님이 저녁에 이 니카라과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비전을 설명하신 후에 이제 저한테 오셔서 제 손을 꼭 잡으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뺄라 그래도 놓지도 않으세요. <laughs> 그러면서 얼마나 오랫동안 손을 잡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참 목사님은 복되신 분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귀한 선교팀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갈보리 교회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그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는 일에 우리가 생명을 다하여 충성하는 그런 결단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전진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우리를 위해 죄 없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선포하며 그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임을 분명히 하며 나아갈 때에 이제는 내 의, 내 자랑이 아니라 내 기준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우리 교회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입니다. 그럼 이제 또 여기서 질문을 하시게 됩니다. 아니 목사님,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게 문제입니다. 목사님, 그 뜻이 뭡니까 물으시면 저는 교회에 대한 부분, 교회의 어떤 여러 가지 우리가 제가 인도하고 진행해야 되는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지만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이 특별하게 주신 사명과 그 은혜는 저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것은 누구도 설명할 수 없고 누구도 대신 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그 말씀의 음성 가운데 여러분에게 길을 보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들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으로 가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신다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건만 오히려 그것을 악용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의를 세우기 위하여서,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을 관철시키기 위하여서 계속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믿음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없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실천함 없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까 이 요나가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3절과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는 게 옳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더 나아가서 5절 말씀에 보면 요나가 성읍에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요나가 막 성내면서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내가 화를 냈으면 하나님도 알아들으셨겠지. 내 뜻을 이제 실천해 주시겠지. 이제 니느웨 성에 그래도 불을 내려서 그 전에 타락했던 거, 우리를 괴롭혔던 거에 대해서 보응을 하시겠지라고 여기면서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그 현상이 일어나도록 기다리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요나가 뭐라 그랬냐면 차라리 죽는 게 사는 것보다 낫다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렇게 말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리며 하나님 앞에 저항하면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박넝쿨을 보내셨다가 박넝쿨을 벌레 먹게 하시니까 이 뜨거운 바람과 뜨거운 햇볕이 내려쬐어서 지금 요나가 어떤 상태가 됐습니까? 혼미하여서 정말 죽게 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정말 원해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닌데 결과는 어떻게 된 거예요? 정말로 죽기 직전의 상황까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말로 죄짓지 말라. 말로 죄짓지 말라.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선포할 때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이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고백을 할 때 죽어져가는 영혼 가운데 새로운 생명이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한번 이 새싹이 돋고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로 채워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앞서고 자기의 욕심과 그런 어떤 이기심이 더 가득할 때에 결국은 어떠한 고백을 하게 되는가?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요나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차라리 다시스로 갔으면 좋겠었다라고, 하나님 이것 보라고, 이 성이 이렇게 회복된 거는 하나님 책임이라고 자신이 성내면서 자신의 선지자의 직분을 잊어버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슬퍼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요나가 어떤 모습까지 가는가? 말로 죄를 짓고 부정적으로 그 모든 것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관점으로 볼 때에 결국은 요나가 평범을 넘어서서 하나님과 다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박넝쿨을 내가 사랑하는 것 같이 내가 이 백성을 사랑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보다 자신이 화를 내는 것이 더 옳다라고 하나님의 뜻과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을 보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10절과 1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는 니느웨 성은 원수의 나라고 적으로 가득한 성이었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이 성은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많은 가축도 살고 있고 내가 용서하여 그들이 변화되어 다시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성읍이었던 것입니다. 내 감정과 내 기준으로 볼 때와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보게 되면은 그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 번째 교훈을 얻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라. 믿음의 사람이 되라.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감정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신 그림을 보고 그 그림 가운데 참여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기준한 메시아의 잣대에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림, 하나님의 기준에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힘없이 죽어가는 십자가 위에서 잔인하게 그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은 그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그 죄 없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사망의 권세에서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그 보혈의 능력으로 씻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이며 믿음의 눈을 떠야지만 보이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부활하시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소망의 길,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의 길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노라. 여러분, 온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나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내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읽고 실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로 죄짓지 말라. 여러분, 여러분이 선포한 것은 반드시 됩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선포를 하면 부정적으로 됩니다. 참 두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비전과 소망과 사랑과 은혜를 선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사람이 되라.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기준으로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